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이야기 들려줄게. 2권 4편 첫째 이야기, 십계명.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난 지 석 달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이 아니라 시내산 가까이 뜨거운 사막에 장막을 쳤어요. 구름 기둥은 북쪽으로 가기는커녕 남쪽으로 나아갔고 지금 그들은 생각지도 않던 곳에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수백 년간의 노예 생활에서 방금 풀려난 자기의 백성들이 팔레스틴 남쪽에 사는 싸움 잘하는 블레셋 사람들을 맞을 준비가 조금도 되어 있지 않음을 알고 계셨어요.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자 했기 때문에 세상과 떨어진 곳에서 조용한 시간을 갖기를 원하신 것이었어요. 셋째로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의 장래를 위하여 위대한 계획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 당분간 그들을 홀로 데리고 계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른 민족과 똑같이 살도록 하기 위해서 애굽에서 그렇게 구원해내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완전히 달라야만 했어요. 언젠가는 그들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부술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께서 나셔야만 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모든 민족에게 그분의 구원의 계획을 알리는 훌륭한 민족이 되기를 원하신 것이었어요. 무엇보다도 그들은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야만 했어요. 그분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드셨으며 어떻게 잃어버린 에덴을 되찾으실 것인지를 이야기해야만 했어요. 만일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증인들이 되려면 그들도 역시 거룩해야만 했어요. 그들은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불의라는 것을 가려낼 줄 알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언제나 정의에 굳게 서서 죄와 불의를 미워해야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바라시는 줄도 모르고 어떻게 그들이 거룩한 백성이 될 수가 있겠어요? 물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과 부조를 통하여 하나님의 율법이 전해 내려오긴 했지만 애굽의 우상 숭배자들 틈에서 오래 종살이를 하는 동안 그들은 하나님의 교훈을 거의 다 잊어버리고 말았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셨기 때문에 다가오는 모든 시대를 통하여 아무런 잘못이나 오해가 없도록 그분의 뜻을 분명히 나타내시기 위하여 다시 시내산으로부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고 옷을 빨도록 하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셨어요. 이것은 그들이 사는 동안 잊어서는 안 될 참으로 엄숙한 일이 되어야만 했거든요. 모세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비하여 제3일을 기다리라. 이는 제3일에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라. 장막에는 흥분이 감돌았어요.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구해내시고 바다를 가르시고 하늘에서 양식을 내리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신 전능하신 하나님. 어릴 때부터 이야기하고 꿈꿔왔던 그분께서 그들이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오신다는 거예요. 준비하는 날은 빨리도 지나갔어요. 3일째 되는 날 아침에 시내산은 마치 화산처럼 보였어요. 그 꼭대기는 불타는 구름으로 휩싸여 있었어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이건 정말 굉장한 광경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어린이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그러면서도 눈을 크게 뜨고 이 장엄한 광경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산 위에 불과 연기 가운데서 아름답고도 웅장한 음성이 울려나왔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십계명을 선포하셨어요. 첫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둘째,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셋째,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넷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다섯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여섯째, 살인하지 말지니라. 일곱째, 간음하지 말지니라. 여덟째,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아홉째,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열째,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그 장엄한 음성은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그들의 마음에는 올바르고 착하게 살고자 하는 소원이 일어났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라면 그들은 그대로 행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고 응답했어요. 그들은 세 번이나 그 말을 했답니다. 참으로 그 말은 그들의 진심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얼마 안 가서 잊어버리고 말 것을 아셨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다시 물어볼 것이 틀림없었어요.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 십계명이 결코 변할 수 없는 것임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두 돌비에 쓰셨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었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와, 하나님께서 손으로 친히 쓰셨다니 그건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시내산에서 놀라운 일이 있은 지 오랜 후에 사랑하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 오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보여주셨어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리고는 이런 엄숙한 말씀을 덧붙이셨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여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오늘날도 십계명은 여전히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참으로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의 도움을 받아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할 거예요. 그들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진심으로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고 말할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